자, 오늘 엄쌤이랑 같이 배워볼 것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단어인 worry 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worry. 음.
사실 worry는 이제 걱정하다라는 뜻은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오늘 이제 worry를 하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 어떨 때는 그냥 worry가 I worry about you 이런 식으로 I 다음에 그냥 worry가 바로 쓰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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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ry. 네.
근데 아, 그래서 I worry about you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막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보면 또 I am worried about you 라고 나오는 걸 보고서 어, 이상하다.
음. I am. 어허. 어허.
I worry였는데 왜 이번에는 I am worried라고 하지?
어허.
근데 자막에는 똑같이 걱정한다라는 뜻이야.
똑같이 걱정한다. 어.
그래서 아니 도대체 어떨 때는 이렇게 쓰고 어떨 때는 이렇게 쓰는 거야 라고 헷갈리시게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은 worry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I worry about you를 보면 I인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 자리에 worry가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worry가 즉 동사로 쓰였다라는 겁니다.
동사. 네.
그래서 그렇게 worry가 동사로 쓰일 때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예문에서는 I 다음에 동사 자리에는 am이 있어요.
어. Am이? 네.
그리고 worry는 그냥 worry가 아니라 worried라고 피피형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허. 피피형으로. 어.
즉 피피형은 형용사 같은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감정이나 느낌을 나타내는 그런 말로 쓰인 것이죠.
형사. 어. 응, 응. 응.
그래서 첫 번째 예문에서 worry가 정말 동작으로 쓰인 것이고, 두 번째에서는 뭔가 감정이나 기분을 나타내는 단어로 쓰였단 말이죠.
응. 응.
자, 이 뜻은 뭘로 해도 다 똑같지만 약간 굳이 그거의 차이를 이제 나눠본다면 그냥 누가 worry about 뭐 한다 라고 worry를 동사로 쓸 때는 그냥 일상적으로 평상시에 평상시에 내가 약간 걱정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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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응, 응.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나 네 걱정 되게 많이 한다?
응. 응. 응.
왜? 내가 네 절친이잖아. 내가 네 엄마잖아.
응, 응.
그래서 나 네 걱정 많이 해.
응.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떤 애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어, 어.
그냥 내 절친이고 엄마고 이러니까 나 네 걱정 많이 해.
어. 응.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응. 응.
그런 느낌으로 평상시에 뭔가 늘 걱정하고 있거나 근심하고 있는 걸 얘기할 때는 그냥 I worry about 어쩌고 쓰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얘가 최근에 잘렸대.
어. worry. I worry. 어, 어, 어. 어. 어, 어.
일하고 있다가.
어.
그러면은 어, 나 네가 잘렸다는 얘기 듣고 나 되게 걱정했잖아 를 보면 평상시가 아니라 얘가 특수한 어떤 상황에 놓여 있어요.
음, 음. 음. 상황이 놓여져 있, 어.
그래서 그걸 듣고서 내가 어떤 기분을 느낀 것이죠.
어.
그럴 때는 I worry about you라고 안 하고 I am worried about you라고 해요.
I, I am. 음, 음.
차이는 평상시에 늘 걱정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이냐, 아니면 어떤 특수한 상황이 벌어져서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느낀 걱정을 얘기할 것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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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상시에 걱정하는 뭐 이렇게 많나?
어, 난 미래를 걱정해.
음.
나의 미래를 걱정해.
음.
그러면 I worry about my future 가 되는 거예요.
음.
평상시에 늘 걱정하는 게 내 미래니까.
음.
거- 평상시에 걱정할 게 뭐 있죠?
뭐 난 늘 건강 걱정 염려가 있어.
어, 난- 어, 건강이 늘 염려돼.
뭐.
그러면 I worry about my health.
응.
아니면 I worry about my father's health.
으흠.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평상시에 늘, 걱정하는 거.
어, 늘 걱정하는, 어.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럴 때는 그렇게 쓸 수 있는 거지만 어떤 특정한 상황이 나타날 때는 I'm worried라고 쓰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예문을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나는 새 친구를 사귀는 게 걱정이 돼 라고 얘기할 거예요.
음. 음. 새 친구 사귀는 거?
음, 사귀다.
사귀다.
어울리다.
어울리다.
음, ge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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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together 함께하다.
Get together? Get Gather, gather.
Get along with 누구?
Get along. With 누구? Get 네, 어.
어, 그럼 누구랑 어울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 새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게 좀 걱정이 되네.
어. 어.
이렇게 하고 싶어요.
어.
음.
그럼 I'm worried
음. About 하고 어울리는 게를 써야 돼요.
about 어.
근데 about 뒤에는 동사 쓸 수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명사 써야 돼요.
명사 써야 돼요. 근데 우리는 get, get을 써야 되는 입장이에요.
어. 어.
그럼 get을 명사처럼 getting이라고 ing를 붙여줘야 되겠죠?
Getting 어.
그러면 음.
그럼 getting along with new friend.
음. 맞았어요. I'm worried about getting along with new friends.
음.
I'm worried about getting along with new friends. I'm worried about getting along with new friends가 됐어요.
걱정하고 있는 게 구체적인 거네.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게.
그치.
근데 그냥 난 늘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게 걱정이야, 늘. 난 항상 성격이 소심한 아이니까.
어. 어, 그렇게 만약에 어, 전제를 깔 거잖아요.
어.
그러면 I worry about 하셔도 돼요.
그냥 I worry.
예, I worry, worry about getting along with new friends.
어.
평소라면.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나, 나뉘어요. 살짝 나뉜다고 하지만 나의 처지, 나의 상황에 따라서 이걸 똑같은 예문이라도 이걸 그냥 worry로 써야 될지 I am worried로 써야 될지 나눠지는 거야.
어, 음. 음.
어, 내가 평소에 소심한 아이라서 걱정을 하는 거라면 그냥 I worry로 쓸 것이고 내가 지금 요, 요 학교에 있다가 새 학교로 전학을 간 상황이 발생했어.
어. worried. 어. 새로운 데로 가니까? 음.
그러면 I'm worried라고 쓰겠지. 그래서 그건 약간 되게 주관적이고 상대적인 거라는 건 좀 알려드립니다. 난 걱정이 돼.
음.
뭐 걱정이 되냐면 실수하는 게 걱정돼.
음. 음.
언제? 프레젠테이션 도중에.
I'm worried about.
음.
I'm worried about make a mistake.
음. Make 그냥 그- 그러시라고?
아, making the mistake.
A mistake.
A mistake.
음, 그죠? So I'm worried about making a mistake 프레젠테이션 도중에, 중간에.
During meeting.
음. 프레젠테이션인데?
아, presentation.
음, 그래서 I'm worried about making a mistake during the presentation. I'm worried about making a mistake during the presentation. I'm worried about making a mistake during the presentation. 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혼자 남겨지는 게 두려워 라고 할 거예요.
음.
다른 사람 주변에 없이 나 혼자 남겨지는 게 두려워요 할 거예요.
남기다는 영어로 뭐야? 내가 뭘 남겼어.
음, leave.
leave잖아요. 근데 내가 남겨짐을 당하는 거죠.
음.
그럼 be left예요.
being left. left.
어, 근데 우리가 방금 말씀하신 게 맞는 게 about 다음에 써야 되니까 being left예요.
어? about being left.
근데 혼자 alone까지 하면 나 혼자 남겨지는 게 두려워.
alone. 음. I'm worried about being left alone.
음. 음. 근데 I'm worried about being left alone. I'm worried about being left alone. I'm worried about being left alone. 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worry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worry로 쓰이기도 하고 be worried라고 쓰이기도 한다라는 걸 우선 먼저 배웠잖아요.
Well, why haven't you told anyone this?
It's just so embarrassing.
You are up for manslaughter and you're worried about being embarrassed? You are up for manslaughter and you're worried about being embarrassed?
If we
You are up for manslaughter and you're worried about being embarrassed?
If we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이 걱정되다라는 걸 얘기할 때 worry만큼이나 또 자주 쓰이는 단어가 또 있습니다.
음, worry, worried 말고 worry 말고.
네, worry 말고 아예 다, 단어가 달라요.
어, 어.
뭐가 있냐면 혹시 이런 단어 들어보셨어요? concern.
concern.
응, 네, 근심.
근심, 근심 걱정하다.
걱정하다예요. 근심 걱정하다가 concern이에요.
어, 어.
근데 concern 똑같아요.
worry도 걱정하다잖아. 어.
어, 그래서 worry처럼 concern도 어, 어, 그 동사로 그냥 concern이라고 쓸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I am concerned 처럼 네, 그렇게 쓸 수도 있어요.
음, 똑같이 worry처럼.
근데 concern은 이제 worry처럼 난 너에 대해서 걱정해.
음.
I worry about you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concern은 어, 보통 사람이 사람한테 걱정하다고 할 때 I concern about you라고는 잘 얘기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concern은 그런 식으로 동사로 쓸 때는 주어가 보통 사람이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음. 사물, 사람이 아닌다고?
네, 예를 들어 이런 경, 경우죠. 어, 우리 아빠의 건강은 날 되게 걱정시켜요.
어, 어, 어.
이런 거. 우리 아빠의 건강이.
어.
My
어, my father 어.
father's health가 날 걱정시킨다고. Concerns me.
응? 음.
이런 식으로.
사람이 아닌 거?
사람이 아닌 어떤 상황. 아니면 그거, 그 상황, 뭐 이런 게 날 걱정시켜.
응.
이런 식으로 많이 쓰지. I concern about you 이런 식으로보다는 뭔가 수동태로는 어떻게?
그 수동태로 쓰지 않는 거야? 사, 그러니까 사물이니까 약간 사물 같은 느낌이니까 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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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수동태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 안 하고 안 하고 얘는 그냥 사물이 누구를 걱정시키다라고.
어. 걱정시킨다.
어, 시킨다라고.
어.
걱정시키다라는 뜻도 있으니까. 물론 worry도 그런 거- 걱정시키다라는 뜻도 있지만 얘는 특히 이제 사물이 주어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사물이 오는 경우가 많아서.
걱정시키다라고 쓸 때. 그래서 또 하나만 더 해보세요.
음.
그러면 그의 시험 결과가 나를 걱정되게 만들어요.
음.
이렇게 하려면.
음. 그럼 his 시험 결과.
음. 음.
His 음, 음, me.
His test result concerned me.
음, 그래서 his test result concerns me.
음.
His test results concerns me.
음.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시험 결과가 나를 되게 근심되게 만든다.
음. 어, 어, 어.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주 생각할 수 있는 어순은 아니에요, 사실은.
음.
사물이 나오기 때문에.
음.
내가 걱정된다고 하지 뭐가 나를 걱정시킨다고는 잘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특히 사물이.
음. 음.
But I noticed something in your CAT scan that concerns me.
Oh.
But I noticed something in your CAT scan that concerns me. But I noticed something in your CAT scan that concerns me. But I noticed something in your CAT scan that concerns me.
음. 그럼 worried 써가지고 나는 걱정돼.
음, 음. 음.
뭐, 그 I worried about 우리 아빠 건강이.
음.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His.
그렇게 써도, 아, 그렇게 쓸 수 있어요.
어.
I, I worry about his test results.
어. 어허.
왜냐면 평소에 걱정, 항상 시험을 못 보내었다면 I worry about my father's health.
어, 어, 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어허. 음.
예. 그런데 어, 제, 혹시라도 또 질문이 또 많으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보면은 이제 그럼 worry랑 concern은 완전 똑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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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 어, 똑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게 또 분명히 또 날아올 것 같아서.
음. 아니에요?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좀 주관적이에요.
어, 어.
그런데 약간의 구분을 할 수 있는 포인트는 있어요. 예, 뭐가 있냐면
음.
괜한 불안이나 미래에 별반 도움이 되지 않는 쓸데없는 걱정을 worry로 표현하는 반면 해결한다면 발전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걱정은 주로 concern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한테 괜히 놀림받을까봐 걱정이 돼 라는 문장은 worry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좋은 반면 연휴 기간 동안 차가 막힐 것 같아 걱정이 돼 라는 현실적인 걱정은 concern을 이용하여 문장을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면 되게 딱 떨어지게 이때는 worry를 딱 써야 되고 이때는 concern을 딱 써야 되고 이런 틀리고 이런 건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렇지만 그런 상황에 더 자주 쓰는 것들이 있, 어, 있, 있다라고 하는 건 거죠.
음. 것들이 있고. 어허.
concern을 쓸 수 있는 경우를 조금 더 이번에는 얘기를 해볼게요.
음.
근데 이번에 할 거는 어, 아까처럼 무엇이 날 걱정되게 만든다 말고 I am concerned, I'm worried에 worried만 concerned로 바꾼 그걸로 한번 해볼 텐데 나는 걱정이 돼요.
어. I am concerned. 어. 바꾼, 어. 음. 음.
어, 공항에 제 시간에 도착하는 게 걱정이 돼요.
음. 음.
음, 를 할 거예요. 응, 응.
음.
그러면 음, about 음,
그럼 I'm concerned 걱정돼요. About arrive 아니죠.
arriving 음, at 아, 맞아요.
Arriving at the airport
정시에, 정각에.
on time.
On time. 그래서 I'm concerned about getting to the airport 또는 arriving at the airport on time.
음. 음. 음.
I'm concerned about getting to the airport 또는 arriving at the airport on time 하면 제 시간에 딱 맞춰가는 게 공항에 그게 좀 건, 걱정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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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걱정돼.
어, 어, 그런 게 하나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어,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나는 내 차를 주차하는 게 걱정이 돼요.
음. 음.
도로에다가.
음.
음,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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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I'm concerned about uh, parking my car on the street.
I'm concerned about parking my car on the street.
음.
또는 out 써도 돼요. 바깥 어딘가 해서 바깥을 써도 돼요. 그래서 방금 한 것도 맞지만, 그래서 I'm concerned about parking my car out on the street.
어. 어. 음, out on the street.
음, 음. I'm concerned about parking my car out on the street.
음.
차를 바깥에다 파킹시키는 게, 주차시키는 게 좀 걱정이 된다.
예. 어.
항상 길거리는 차가 막히니까.
음, 음.
그래서 worried랑 concerned랑 되게 이렇게 막 무자르듯이 딱 나누지는 않지만 괜한 일어나지도 않을 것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뭐 이런 것들은 거- 보통 worry로 많이 표현한다고 되어 있고, 그런데 이번에는 부정을 해볼 거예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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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
어, 뭐뭐 안 하는 게 걱정이라고.
음. 걱정돼.
어, 뭐뭐 안 하는 게 걱정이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나는 직업을, 직장을 못 찾아서 걱정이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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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할 거야.
음.
직장을 못 잡아서.
음.
그러면은, 아, worried로 써볼게요.
I, 음. I'm worried about 음.
음, 음.
못 찾아서.
못 찾아서. 그럼 not을 써요, 여기다.
Not, 음.
어, not 쓰고 그 다음에 ing 뒤에 쓰면 돼요.
Not making a job, uh, getting a job.
어. Getting a job. 음, 또는 not getting a job, not finding a job.
Job. 음. 음, about 다음에 바로 not을 쓰고.
네, 그래서 아까 전에 상태에다가 ing 바로 앞에 not 만 붙여주면 돼요.
음. 앞에 not만 붙이면, 아.
네, 그래서 I'm worried about not finding a job.
음.
I'm worried about not getting a job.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돼요.
음. 음.
그렇게 몇 개만 더 만들어 볼게요.
네.
나는 건강검진, 음, 정기 건강검진을 할 건데, 정기, 정기적인, 규칙, regular, 건강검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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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ular? 음. Regular health check?
음, check-ups.
Check up?
음, 아, 그거를 받는다, 가진다라고 할 거라서 have를 쓸 건데, 나는 정기 건강검진을 안 받아서 걱정이에요.
음, 음, 음. Have. 음. 음. 음, 음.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요.
음. 그럼 I'm worried about not having regular health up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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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ups.
Checkups.
어, 그래서 I'm worried about not having regular health checkups. I'm worried about not having regular health checkups.
음.
I'm worried about not having regular health checkups. 그래서 나는 정기 건강 검진을 안 받아서 좀 걱정이 돼요.
걱정돼. 어.
이거예요. 지금은 이제 not 다음에 ing 붙였잖아요.
네. 음.
뭐뭐 할 수 없어서 걱정이에요 할 거예요.
음. 너무 할 수가 없어서 걱정이야?
예, 예. 할 수 없다는 뭐 can으로 쓰는 건데 여기 can을 about 뒤에 붙일 수는 없잖아요.
Can't? 네. 어.
그러면 can의 대용이 있죠.
Be able to?
Be able to요.
아.
그걸 about 뒤에 붙이면 어떻게 돼요?
Being able to.
Being able to가 되죠.
어.
근데 못해서 그럼 not being able to가 되겠죠.
못했어. 어. Not being, 어, 어, 어.
그런 식으로 한 개만 만들어 볼게요. 저는 잠을 못 자서 걱정이에요.
음.
이러면요.
그럼 I'm worried about Not being able to sleep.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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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worried about not being able to sleep.
음.
I'm worried about not being able to sleep.
음.
I'm worried about not being able to sleep 하면 나는 잠을 못 자서 걱정이에요.
정이야. 어.
이런 식으로 be able to를 뒤에다 붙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마지막 하나예요.
네.
뭐냐면 하나를 더 붙일 건데 지금까지는 보세요.
응.
I'm worried about 할 때 worried about 누가 하는 거?
내가 하는 거.
내가. Not being able to sleep 누가 못, 못하는 거야?
내가.
내가 못하는 거죠.
어.
근데 딴 사람을 하나 넣을 거야. 어, 예를 들어서 난 우리 엄마가 잠을 못 이뤄서 걱정이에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엄마를 넣어야 돼요.
음.
그러면 우선은 처음에 I'm worried about을 쓰죠.
I'm worried about 어.
그런 다음에 엄마를 써요.
About 다음에 엄마를 써. My mom.
My mom.
어.
그 다음에 방금 전에 not 어쩌고 하는 걸 그대로 붙여요.
Not being able to sleep.
Sleep. 음. 그래서 worried about 하는 건 나.
어.
그래서 I'm worried about.
어.
그리고 my mom 쓰고 그 다음에 not being able to sleep 하는 거는 그 앞에 있는 사람, 즉 my mom이 하는 건 거예요.
어. 어. Mom.
어, 그렇게 하면 완성되는 문장은 I'm worried about my mom not being able to sleep.
음. 음.
I'm worried about my mom not being able to sleep.
My mom이 앞에 왔는데 not being이잖아요.
음. 어.
그럼 그럼 그냥 not was 쓰면 안 돼? 아, 그러니까 즉 동사 쓰면 안 돼?
아, 동사로. 안 돼요. 왜, 왜냐하면 이미 그 문장에 동사는 I am의 am이에요.
어. 음에 있어.
그래서 동사 두 번 쓰면 안 돼요.
아, 아, 음.
그래서 동사 아닌 것처럼 모양을 바꿔줘야 되고요.
이미 어, my mom이 와도 어.
네. 그리고 사실 요런 쓰임은 어, 영어에서 약간 좀 어려운 어, 문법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음.
중급 이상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거는 삼 권에 계속 할 거예요.
아, 그래요?
어, 뒤에서 안 배운 거예요.
아, 그래요? 제가 아직 안 배운 거군요.
<laughs> 하나만 마지막으로 더 해볼게요. 저는 우리 남편이 걱정입니다, 이번엔.
음. 음.
난 우리 남편이 직장이 없어서 걱정이야.
음. 음.
할 거예요.
음.
그러면요.
직장이 없어서. 그럼 my, uh, I'm worried about my husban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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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Not, not have a job.
Having a job.
Having a job. 어, not having a job.
음, 그치. So I'm worried about my husband not having a job.
음.
I'm worried about my husband not having a job.
음.
I'm worried about my husband not having a job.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음.
Well, I just checked our messages and Joshua didn't call. But you would think he would be worried about me not showing up at his club. Ugh, but you would think he would be worried about me not showing up at his club. Ugh, but you would think he would be worried about me not showing up at his club. Ugh.
I'm worried about being lonely. I'm worried about being lonely. I'm worried about being lonely. I'm worried about not getting a job. I'm worried about not getting a job. I'm worried about not getting a job. I'm worried about my mom not being able to sleep. I'm worried about my mom not being able to sleep. I'm worried about my mom not being able to sleep.